안녕하세요.
같은 나라 비하한다고 삐, 삐라 못 보니 날리지 말라고 하니까 법으로 지정하고서는 못 날리게 한다잖아.
오늘 시작해볼게요. 한국어 좀 나올 수 있어, 네. 좀 빠르게 하고 보니까. 이제 시작하면 중국어 나와요.
우리나라 뭐야, 북한이 밑에 있냐고.
이렇게 되면서
한국도가 그런 거야.
와, 그래서 좀 기다려야 돼요.
왜 이렇게 남의 그런 사람을 생각을 안 했다고.
저 보스, 저 팔 엄청 큰 헐크 같은 저 도르마무 같은
그럼 뭘로 막을 거냐 이거야. 그건 갖고 있더라고, 저기. 박정희 대통령이 왜 죽었냐고. 박정희 대통령이 죽은 이유는 저기 핵미사일을 갖기 위해서 핵 원자폭탄을 갖기 위해서 개발하다가 죽은
음,
음,
거라고. 또 저거 그건 이란도 마찬가지잖아.
이거 없앨게요 그냥.
음,
시리아 얼마 전에 몇 년 전이지.
아, 왜 근데
이란에서 미국한테 핵 죽었잖아. 그래서 핵 죽었어.
이거 없는데.
그래서 구라 얘기를 듣는데 그 구라 죽은 사람이 저격한 사람이 미국에 몇 개월간 들어갔다 나왔다는 거야. 그럼 무슨 소리가 왔다는 거야, 여기서.
음,
미국도 마찬가지잖아. 북한이 핵미사일, 핵미사일을 뭐 원자폭탄을 개발하고 있으면 미국의 폭격에다 지금 자기네, 자기 국가의 사거리가 된다 그러면 그냥 가서 바로 폭격을 했을, 했었을 거라는 거야.
음, 음,
음.
근데 폭격이 그게 안 되니까, 폭격이 안 되니까 미국이, 응? 세계 폭격을 했을 폭격을 했을 거라는 거야.
그치. 그랬겠지.
그래서 내가 핵미사일을 사과 받아야 된다 그러는데, 핵도 핵 아니면은 뭘, 뭘로 저기 대항을 할 거냐 이거지.
맞아. 그렇지.
응?
나도 그렇게 생각해.
저기 미국이 지금 핵이 몇 개 갖고 있냐면 저기 다, 다 위성이 다 나와 있어. 어디 어디 어디에.
응,
응? 몇십 개가 있는데 핵무기 있는데 그 위성을 어떻게 보호해줄 거냐 이거지.
응,
엄마 이거 랜덤 투유 이거
응.
그 얘기는 저기.
다 오.